일단 소띠들의 성향이 우직한 면은 있어.
네.
그러니까 뭔가를 좀 참거나 무언가를 진행을 할 때 그냥 무덤덤하게 내가 꾸준히 이렇게 지켜가려는 건 있는데, 이 소띠들의 성향이 뭐냐면은 다혈질이 좀 많아. 우직한 면이 있는 반면에 약간은 조급증, 그 다음에 약간 불같은 다혈질에 그게 있기 때문에 소띠들의 성향이 조금 그냥 남들이 볼 때는 그냥 아유 저 미련하다 그러는데, 아니 절대로. 오히려 소띠들이 계산도 빠르고 자기가 갖고 싶어하는 그 욕심이 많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2026년도 운세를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 이번 시간은 소띠 분들의 2026년 병오년 운세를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
일단 그 소띠 분들의 좀 성향이나 특징 뭐가 있을까요?
일단 소띠들의 성향이 우직한 면은 있어.
네.
그러니까 뭔가를 좀 참거나 무언가를 진행을 할 때 그냥 무덤덤하게 내가 꾸준히 이렇게 지켜가려는 건 있는데, 이 소띠들의 성향이 뭐냐면은 다혈질이 좀 많아.
음,
의외로. 의외로 자기가 좋으면은 좋지만 우직한 면이 있는 반면에 약간은 조급증, 그 다음에 약간 불같은 다혈질에 그게 있기 때문에 소띠들의 성향이 조금 그냥 남들이 볼 때는 그냥 아유 저 미련하다 그러는데, 아니 절대로. 오히려 소띠들이 계산도 빠르고 오히려 더 자기가 갖고 싶어하는 그 욕심이 많은 그런 반면에 또 한편으로는 한량의 사주들이 좀 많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성향들이 조금 그런 차이점이 있지, 소띠들은.
그러면은 이 30대 97년생 소띠 분들은 좀 어떨 것 같으세요?
네. 내년에 서른이 되는 97년생 소띠들은 어떻게 보면은 내년에는 반타작하면 괜찮을 거예요.
네.
좋은 거 반, 나쁜 거 반.
네.
근데 이게 내가 기운이 많이 좋은 상태에서 반타작을 하면은 반땅이라 그러면은 뭐 어느 정도는 내가 득한 게 있을 텐데, 실질적으로 소띠들 같은 경우에는 이 97년생들 소띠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는 기운 자체가 하락세인 경우에 반땅이니까 내가 솔직히 손해보는 게 좀 많겠지. 그러니까 내년에는 내가 무언가를 할 때 자꾸 난관, 고난이 다가온다는 소리가 나와. 그러니까 도전을 했을 때 자꾸 실패를, 쓴맛을 보시게 되거든.
네.
그렇기 때문에 97년 소띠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 상반기는 2026년도 상반기에는 솔직히 내가 크게 얻을 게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취업을 하든가 무언가를 얻으려고 어떤 자리 이동을 변동을 주려고 했을 때는 하반기에 움직이시라는 소리가 나와.
음.
그러니까 상반기에는 그냥 지금 자리를 현 시점을 지켜야 되는 거고, 내가 변화 변동을 주려고 하면은 하반기 가서 움직이시라는 소리가 나오고, 85년생 내년에 이제 42 되시는 소띠들, 85년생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는 2026년도에는 내가 무언가를 자꾸 투자를 하거나 무언가를 벌리려 그러신다 그런단 말이야. 근데 내년에는 솔직히 벌릴 게 없어요. 26년도에는 내가 벌려서는 득이 안 돼. 실질적으로 벌리려고 하고 이동 변동을 주려고 했으면 41, 2025년도에 움직이실 수 있는데 시기적으로 좀 늦었다는 소리가 나온단 말이지. 그러니까 26년도에는 내가 무언가를 투자를 하시거나 자리 변동을 하고 내가 무언가를 확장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은 그거는 결사 반대야. 그냥 지금 자리 좀 지키세요. 전체적인 소띠에서는. 그리고 진짜 내가 움직여야 되겠다고 하시면은 상담을 해보시면은 사람마다 사주가 다르기 때문에 거기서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2026년도에는 내가 변화를 주거나 확장을 하시면은 안 된다는 소리가 나오고, 73년생 54 되시는 이 소띠들이 조금 문제가 있는데, 내년에는 일적인 부분에 회사적인 부분에서 내가 사업적인 부분에서는 내가 빚이 날 수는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53 소띠들 같은 경우는 가정의 불화, 가정적인 문제로 인해서 집안이 시끄럽다는 소리가 나오거든. 그러니까 내년에는 26년도에는 내가 일적인 부분에도 신경을 써야 되겠지만 집안 단도리부터 잘하라는 소리가 나와. 그러니까 집안 식구들, 그 다음에 특히 이별궁이 드는 소띠들이 많아요. 소띠들 중에서 이별궁이 많이 들거든. 그러니까 부부 사이에 불협화음이 나니까 그거부터 좀 단둘이 잘 하셨으면 좋겠어. 그 다음에 61년생 66 되시는 소띠들은 내년 한 해는 솔직히 2026년도에는 그냥 무난하고 큰 탈은 없어. 근데 한 가지 77세 되시는 소띠들이 내년에는 사주에 명고비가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특히 49년생 78세 되시는 분들이지. 49년생 78세 되시는 이 소띠들은 홍수맥이라든가 액맥이라든가 저희가 이제 삼재를 풀는 그 시기에 홍수맥이 하는 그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월대보름 전날 열나흘날까지는 홍수맥이 하듯이 몸수일수 걷어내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좀 참고해서 푸시는 게 78세 소띠들한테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야. 내년에는 명고비가 때로는 명고비가 좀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거 참고해서 좀 풀고 가셨으면 좋겠어.
선생님께 보셨을 때 지금 30대부터 70대 분들까지 다 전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셨잖아요.
네. 네. 네.
내년에 금전운이 가장 좋은 나이를 뽑은다면 이 소띠분 중 어떤 나이대일까요?
금전운에서 제일 좋은 거는 54 되시는 73년생.
네.
73년생 소띠들이 내년에는 경제적인 부분에서는 윤택하다는 소리가 나와요. 금전운도 좀 많으시고. 그러니까 그 54 되시는 소띠들, 73년생 소띠들이 가장 좋다.
26년도, 그러니까 25년도에 안 좋은 기운을 좀 좋게 바꾸려면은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네. 굿해야지. <laughs>
<laughs> Good.
그럼 굿이 그래서 굿이야.
네. 네.
근데 이게 사람마다 기운은 조금씩 다르거든요.
네.
그러니까 안 좋은 거는 어떻게 보면은 끝물이고 새해 운이 이렇게 바뀌어가잖아요. 근데 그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
음.
뭐 막말로 내 농담식으로 얘기했지만 굿을 해야 되는 분도 있고, 그 다음 치성으로 해서 그냥 작게 해서 풀어가실 수 있는 분도 있고, 아니면 그냥 뭐 산신제든지 용신제든지 해서 작게 비방을 해서 넘어가실 수도 있고. 근데 개인적인 운에서는 솔직히 그거는 사람마다 케이스가 케바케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바꿀 수 있다라고 해서 그거는 크게 없어.
아, 그래요?
솔직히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건.
음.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비방이 있어서 어떤 분들은 기운 좀 발복하라고 부적을 내려드리는 분도 있고, 아니면은 사주마다 다르기 때문에 촛불 발원을 하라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집안에 자꾸 우왕과왕이 끊이지 않을 때는 집안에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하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그거는 사람마다 사주마다 다르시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딱히 해가지고 보편적으로 이렇게 하세요, 그게 다 먹힌다고 할 수는 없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개인적으로 상담을 하고선 좀 비방을 받으시는 게 맞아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한번 상담 받아보면서 본인에게 맞는 방법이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갔을 때 병원에 가서 수액 맞을 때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그 영양제도 사람한테 맞는 게 다 달라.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케바케기 때문에 상담을 받아보시고 개인 발복할 수 있는 비방을 받으시는 게 맞아요. 소띠들 내년에 화이팅 하세요. 왜냐면은 내년에는 조금 내가 스타트부터 조금 힘이 들 수는 있어.
네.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괜히 다운되지 마시고 오히려 그럴수록 내가 더 이겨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은 오히려 더 좋고, 그 다음에 자꾸 힘이 든다는 거를 참고 이겨내지 마시고요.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풀려가. 그 생각으로 조금 버티시면은 내년은 괜찮으실 거야. 그러니까 소띠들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